여러분, 역사상 최고의 보드게임 중 하나로 꼽히는 엘 그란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걸 단 5분 만에 마스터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권력과 영향력을 차지하기 위한 이 치열한 전략의 세계로 한번 빠져보시죠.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배경은 15세기 에스파냐입니다. 왕국은 분열되어 있고 혼란스러운 상황이죠. 바로 이때 여러분은 왕국의 가장 강력한 귀족, 그러니까 엘 그란데가 되는 겁니다. 왕의 힘이 약해진 바로 이 틈을 타서 에스파냐 전역에 여러분의 영향력을 쫙 떨치고 최고의 권력자가 되는 것. 이게 바로 이 게임의 목표예요.
네, 목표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 총 9라운드가 진행되는데 이 시간 동안 가장 많은 점수를 얻어서 진정한 엘그란데가 되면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점수는 대체 어떻게 얻는 걸까요?
자, 엘 그란데가 되는 길, 승리로 가는 길은요, 딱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충성스러운 기사들을 이 에스파냐 전역에 얼마나 어떻게 전략적으로 배치하느냐, 바로 이거죠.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유닛, 바로 카바예로라고 불리는 여러분의 기사들입니다. 얘네들이 바로 여러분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에요. 이 카바예로들을 에스파냐 여러 지역에 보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죠. 아주 간단해요. 한 지역에 다른 누구보다 내 기사를 더 많이 두면, 그러니까 다수결에서 이기면 그 지역의 점수를 가져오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라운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 권력 투쟁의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게임의 각 라운드는요, 진짜 머리 싸움, 자원 싸움 아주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한 라운드는 크게 보면 딱 5단계예요. 먼저 행동 카드를 쫙 펼쳐놓고 그 다음에 다 같이 권력 카드를 내서 순서를 정하죠. 그 순서대로 자기 차례를 진행하고 라운드가 끝나면 정리. 그리고 중요한 거 3, 6, 9라운드가 끝나면 점수 계산을 합니다. 자, 이 흐름 기억해 두세요.
자, 매 라운드가 시작될 때마다 여러분은 정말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이 딱 한 번의 선택이 그 라운드 전체를, 아니 어쩌면 게임 전체를 좌우할 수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권력 카드를 고르는 순간입니다. 이게 엘그란데의 진짜 핵심이에요. 보세요. 1부터 13까지 카드가 있는데 높은 숫자를 내면 내가 먼저 행동할 수 있어요. 근데 낮은 숫자를 내면 더 많은 기사를 보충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고민되죠.
자, 정리해 볼까요? 높은 카드를 냈다. 그럼 내가 1등으로 행동하니까 제일 좋은 액션 카드를 딱 선정할 수 있겠죠. 대신에 병력 보충은 거의 못 받아요.
반대로 낮은 카드를 내면 어떨까요? 병력을 아주 그냥 두둑하게 챙겨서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순서는 거의 꼴찌라서 다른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남은 별 볼 일 없는 액션 카드만 가져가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매 라운드마다 이 딜레마 속에서 줄타기를 잘 해야 합니다. 이게 진짜 승부의 관건이에요.
자, 그럼 권력 카드를 내고 순서가 정해졌어요. 그럼 내 차례가 오면 뭘 할까요? 여러분의 차례는 아주 간단하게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등용, 그리고 행동.
자, 내 차례가 오면 첫 번째, 등용입니다. 내가 냈던 권력 카드 기억나시죠? 거기에 그려진 기사 수만큼 내 병력을 보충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행동. 이제 공개된 액션 카드 중에서 하나를 딱 골라서 그 카드에 적힌 강력한 효과를 사용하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 액션 카드가 진짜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보통 두 가지를 동시에 하게 해줘요. 하나는 카드에 적힌 숫자만큼 내 기사들을 게임판에 배치할 수 있게 해주고, 또 하나는 정말 판을 뒤흔들 수 있는 특수 능력을 쓰게 해줍니다. 뭐 예를 들면 갑자기 왕의 위치를 옮겨버린다거나 상대방 기사를 맵에서 쫓아내버리는 그런 강력한 것들이죠. 그래서 매번 다른 전략을 쓸 수 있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기사를 배치할 때 아무데나 막 놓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딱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 바로 국왕이 있는 지역의 이웃 지역에만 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 국왕의 시선이 닿는 곳에만 병력을 보낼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이죠. 이것 때문에 국왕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가 전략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자, 게임판 한가운데를 보면 아주 커다란 탑이 하나 있죠? 이게 바로 카스틸료입니다. 처음 이 게임을 하면 이 탑은 도대체 뭐지? 싶을 거예요. 아주 미스테리하죠?
근데 이 탑 그냥 장식이 아니거든요. 게임의 판도를 한 방에 뒤집을 수 있는 엄청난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과연 이 카스티요의 비밀은 뭘까요?
정답은 바로 카스틸료는 일반 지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긴 바로 여러분의 군대를 몰래 숨겨두는 비밀 기지 같은 곳이에요. 여기에 병력을 차곡차곡 모아뒀다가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짜잔 하고 꺼내서 판을 뒤집는 거죠.
규칙은 이렇습니다. 내 기사를 배치할 때 맵에 놓는 대신에 카스테요로 보낼게요 하고 이 탑 안으로 쏙 집어 넣을 수 있어요. 몇 명을 넣었는지는 나만 아는 비밀이죠. 그리고 이렇게 숨겨둔 병력은 점수 계산 라운드가 되기 전까지는 절대 못 나와요. 그러다가 점수 계산 때 터트리는 거죠. 심지어 이 탑 안에 가장 많은 병력을 숨겨둔 사람한테는 보너스 점수까지 줍니다.
자, 드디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점수, 계산과 승리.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이 모든 머리싸움이 과연 어떻게 점수로 이어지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점수 계산은 총 3번, 3라운드, 6라운드, 그리고 마지막 9라운드가 끝났을 때 합니다. 자, 점수 계산이 시작되면 제일 먼저 뭘 하느냐? 모두가 카스틸리오에 숨겨둔 내 비밀 병력을 어느 지역에 투입할지 종이에 몰래 적어요. 그리고 카스틸리오 자체 점수를 계산한 뒤에 하나, 둘, 셋 하고 동시에 공개하면서 병력을 투입하는 겁니다. 바로 이 순간, 아니 저기에 저렇게 병력이 많았어? 하면서 온갖 반전이 터져 나오는 거죠. 이 대혼란이 끝나고 나서야 맵 전체의 지역 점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지역 점수 계산은 이렇게 합니다. 각 지역마다 점수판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 갈리시아 지역을 보면 1등은 4점, 2등은 2점, 근데 3등은 빵점이네요. 다른 지역은 또 점수가 다르겠죠? 이렇게 지역마다 점수 가치가 다르니까 어디를 집중적으로 노릴지 전략을 잘 짜야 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보너스 점수도 있습니다. 첫째, 국왕이 있는 지역 있죠? 거기서 공동 1등 말고 단독으로 1등을 하면 추가 2점을 더 받고요. 둘째, 게임 시작할 때 정해진 내 본거지에서 단독 1등을 해도 추가 2점을 또 받습니다. 이 2점, 4점이 막판에 승부를 뒤집는 경우가 허다해요.
이렇게 9번의 라운드, 그리고 3번의 피 튀기는 점수 계산이 모두 끝나면 마침내 최종 점수를 합산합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단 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에스파냐의 새로운 지배자, 진정한 엘그란데가 되는 겁니다.
결국 이 게임의 진짜 재미는 바로 이 선택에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차근차근 안정적으로 지역을 하나씩 정복해 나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카스텔리오의 비밀 군대를 모아뒀다가 마지막 한 방으로 운명을 결정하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 에스파냐의 역사를 새로 쓸 차례입니다.